셋, 넷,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뉴욕.
여러분 발음. 뉴욕, 뉴욕.
어, 미국 학교 다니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뉴욕.
아, 맞다.
뉴욕.
자, 잠깐만. 미나랑 서연이랑 대칭이지.
그럼 채빈이가 여기로 가고 채빈이 원래 어디였어?
어머. <laughs> 다시.
딴딴따다단.
응.
딴딴따단. 딴딴따단.
성서연, 거기가 아니야. 야바, 하늘 하늘. 저리 가.
네.
알겠니?
네. 지금부터 저의 깡을 보여드릴게요.
이십 분만 뛰자. 준비.
이십 분이요?
이십 번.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열. 그러니까 많이 쳐야 돼.
춤은 완전 아주 나이스.
맞아요.
그 뭐냐 표정은 완전 방탄소년단 피땀 눈물이야.
아니, 블랙스완이야. 살짝 나와 있거든? 살짝 빼라, 야. 오케이.
시, 시, 시작.
야!
거기야,
하나, 둘, 셋.
잘했어, 천국 왔다!
이렇게 안 맞아서. 말고 다 왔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쉬고 있어요.
고개 같이 하자. 고개 착착. 응, 알겠지? 준비. 앵, 저는 엄청 깔끔하고 빠르게 오는 거야. 알겠지? 시작. 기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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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빨리 왔어.
보여.
친구인 줄 알고 만난다고.
네. 지금.
이해가 살짝 안 돼.
나 우롱 밀크티 마셔.
아, 그래?
우롱 밀크티?
맛있어?
우롱 밀크티 진짜.
서로 마킹해. 봐봐. 지금 너무 연이 이 사람들이 골반이 너무 안 돼. 사진 풀려가지고 너밖에 안 보였어 방금.
아니 찰스는 왜 이래?
일로 와! 봐봐! 자, 봐봐.
웃겨서 웃는 거.
시작이 이거지. 이건 아니야. 그냥 one이야. 시작! One! 아니, 너 여기서 이렇게 뻗잖아. 무대에서 웃지 않기.
어쩌면
오케이, 오케이. 잘 가.
좋은 사람
이제부터 틀리면 깡부터 해야 되겠어.
얘 영구 같아, 영구.
그럼 더 웃어.
선생님이 좋으시다면.
왜, 왜, 왜? 어, 뭐 어떻게 된 거야?
좀 더 숙여주고 우리가 더 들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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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채민아, 일로 와봐. 어, 왜, 왜 울어? 왜, 왜, 왜 울어? 왜, 왜, 왜? 아, 찔렸어? 어디 찔렸어? 봐봐.
야, 얘 봐. 나 중국 무사인 줄. 미나야, 미나.
너무 웃기다. 얘들아, 한번 그 준비라고. 그냥 바로 가. 시작. 그렇지. 바로 해볼게. 뭐지?
아, 무릎 나갈 것 같아.
다 같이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지연이 더 들어. 아니, 팔을 더 들어. 어, 그렇지. 다시, 다시, 다시. 자, 아주 나이스부터.
나한테 약간 그 입욕제 냄새.
에? 입욕제. 저기 입욕제?
아, 아, 간장게장 먹고 싶다.
고기 먹고 싶다. 아, 갈비 먹고 싶다.
나 간장게장 한 번도 못 먹었어.
간장게장 진짜 맛있지.
양념갈비. 맛있어.